마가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함께 합독하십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 유대 지경과 요단강 건너편으로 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다시 전례대로 가르치시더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묻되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모세가 어떻게 너희에게 명하였느냐? 이르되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락하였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창조 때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더라. 집에서 제자들이 다시 이 일을 물으니 이르시되 누구든지 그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로 장가드는 자는 본처에게 간음을 행함이요 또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데로 시집가면 간음을 행함이니라. 아멘. 복음서를 보면 늘 예수님과 서기관 바리새인들은 대척점에 서 있습니다. 이게 반대쪽에 있어서 어떤 사건을 보고 어떤 일을 보면서 늘 반대 입장을 취하는 것을 많이 봅니다. 서기관 바리새인들이라는 것은 구약의 전문가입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뭐 신학 박사, 성경 박사라고 보면 됩니다. 특별히 이제 그때는 뭐 신약 성경이 쓰여지기 전이니까 이제 구약 성경이죠. 구약 성경을 이분들은 달달달 외울 정도로 정말 뭐 어, 나름대로 구약을 정통한 이제 그런 사람들을 흔히 우리가 율법사, 서기관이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왜 이 구약 성경에 정통하고 어, 구약을 달달달 외우는 이 서기관 바리새인들과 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님과 왜 사사건건 부딪히고 반대 의견이 나오고 서로 갈등을 할까요? 왜 그럴까요? 서로 하나님 말씀을 다 보는 사람들이거든요. 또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분이죠. 말씀 자체시죠. 근데 그 예수님과 구약 성경의 전문가들이 계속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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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척점에 서 있게 됩니다. 그 이유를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 하나는 뭐 인간적으로 이 서기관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많은 시기, 질투가 있는 것을 우리는 성경 속에서, 행간 속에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인기는 뭐 하늘 높이 막 올라가고 수많은 수천 명의 사람이 막 몰려다니는 그런 일들이 있고, 반대로 서기관 바리새인들은 별로 사람들이 뭐 찾지를 않으니까 하여튼 그건 뭐 인간적으로 어쩔 수 없는 거죠. 하여튼 그 시기 질투가 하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의 크신 뜻을 이제 알지 못하는 그러한 일이 있어요. 하나님, 예수님은 지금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죠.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우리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건데 그런 하나님의 큰 섭리와 뜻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갈등이 일어납니다. 또 하나는 성경에 대한 해석이 달라요. 예수님이 해석하시는 것과 바리새인 서기관이 성경을 해석하는 게 다르죠. 그래서 똑같은 성경을 보고 알아도 해석이 다르니까 또 이게 맞아, 아니 이게 맞아라는 어떤 그러한 해석의 차이 때문에 갈등을 일으킬 때가 있습니다. 뭐 이런 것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있고, 동일한 성경을 보고도 요즘도 뭐 소위 진보적인 신학이 있고 보수적인 신학이 있고 어떤 그 사안에 대해서 같은 성경을 보고 같은 성경을 하나님 말씀으로 근거로 이야기하면서도 신학자 간에 혹은 목회자 간에 혹은 교인 간에도 서로 해석이 다르면은 아 이게 맞다니까 아니 이게 맞다니까 서로 또 다툼이 있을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있음을 봅니다. 오늘 본문에도 예수님 말씀을 전하실 때 바리새인들이 와서 예수님에게 또 질문을 하죠. 근데 결혼에 대한 또 이혼에 대한 질문인데 좀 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실까요? 이 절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묻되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이 절 말씀 보시면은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질문한 이유가 뭡니까? 그 의도가 뭐예요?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순수한 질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정말 몰라서 궁금해서 진짜 궁금해서 알고 싶어서 질문 드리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곤란하게 만들려고, 예수님이 쩔쩔매는 걸 보고 싶어서, 또 예수님이 답을 잘못하면은 보고 또 책 잡아서 또 꼬투리 잡아서 또 예수님을 공격하려고 그런 나쁜 의도를 가지고 시험하여 질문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 사람들은 뭐 모두 다 질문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 어린아이든 어른이든 우리 모두는 매일매일 뭐 질문을 합니다. 학교에서만 질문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자문자답할 때도 참 많죠. 어쩌면은 그게 더 많을지 모르겠어요. 누구한테 뭐 선생님한테 묻거나 또 목사한테 묻거나 뭐 누구한테 묻는 것보다는 스스로 자문자답할 때가 더 많지 않나 싶습니다.
어릴 때는 엄마 아빠 이게 뭐야 라고 단순한 사물에 대해서, 물건에 대해서 그 이름 그냥 궁금해서 묻는 게 어린 아이들의 단순한 질문입니다. 어른이 되면은 학교 가면 이제 학문적인 질문을 하죠. 우리가 또 어른이 되면은 인생에 대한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 믿음으로 인해서 정말 하나님이 정말 계신가? 성경이 정말 하나님 말씀인가? 정말 천국이 정말 있을까? 지옥이 정말 있나? 또 천국에 정말 상급이 있나? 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궁금히 여기는 게 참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서 답을 찾으려고 성경 열심히 읽고 또 성경 공부를 하고 또 스스로 기도하고 자문자답하고 하는 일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어, 누구든지 순수한 질문을 하면은 거기서 하나님이 답을 주시는 게 분명히 있어요. 우리 양심을 통해서, 아니면 성경을 통해서, 아니면 기도하다가 하나님 주신 어떤 지혜를 통해서 아 라고 뭔가 깨달아지는 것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의도가 잘못된 질문을 하나님에게, 사람에게, 누구에게 그런 잘못된 의도의 질문을 던지면 그 스스로 시험에 들 수밖에 없고 또 아무에게도 유익이 되지를 않습니다. 지금 우리 본문에 나와 있는 바리새인들이 그러한 사람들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결혼, 이혼에 대한 그러한 어, 말씀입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제 두 가지로 답하는 걸 보시게 됩니다. 먼저 육 절에서 구 절 말씀을 좀 읽어 보실까요? 창조 때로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이러므로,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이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더라. 원론적인 말씀을 하고 계시죠. 하나님이 인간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다. 어른이 되면은 부모를 떠나서 결혼해서 둘이 하나가 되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기 중요한 것이 부모를 떠나서라는 말씀이에요. 이게 요즘 이제 우리 사회가 안고 있는 여러 문제 중에 하나가 소위 이제 캥거루족이라는 것이 있다고 그러죠. 그게 뭐 점점 점점 많아진다고 지금 이제 많은 언론에서도 이야기를 하는데, 어, 결혼을 하고도, 어, 대학을 졸업하고도 취업을 하고도 그리고 부모를 떠나지를 않고 못 떠나고 안 떠나고 하는 어떤 그런 상황들이 어, 점점점 뭐 일본, 또 우리나라에 이제 많아져서 뭐 이십오 퍼센트다, 뭐 이제 통계에 따라 조금 다른데 뭐 오십 퍼센트다 이렇게 뭐 하던 여러 가지 이제 그런, 어, 통계들이 나오는 것을 예, 보게 됩니다. 근데 성경의 원리는, 하나님의 원리는 사람이 어른이 되면, 장성하면 부모를 떠나서 그리고 둘이 하나가 돼서 가정을 이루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독립하라는 거죠. 독립하라는 것은 크게 두 가지다. 하나는 경제적인 독립, 또 하나는 인격적인 독립을 말하는 거죠. 물론 뭐 옛날 우리 대가족 같은 그런 제도에서는 이제 뭐 또 장자가 맏아들이 뭐 이제 삼 대, 사 대 살면서 또 부모님 모시고 자녀들 양육하고 이런 아름다운 모습도 있습니다만, 그러나 성경적인 원리는 부모를 떠나서 두 사람이 독립해서 가정을 나름대로 꾸려가라, 이런 것으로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즘도 하여튼 뭐 현대 여러 가지 이런저런 복잡한 경제 문제 또 사회 문제로 인해서 또 캥거루족들이 점점 많아지면서 좋은 점도 있겠죠. 서로가 이제 뭐 도와주고 도움받고 좋은 점도 있지만 또 완전한 독립을 하지 못하는 그런 일도 있어서 이건 또 우리가 좀 다양하게 보여야 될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삼 절, 사 절 보시면 이혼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문제가 나와요. 삼 절, 사 절 보시면 대답하여 이르시되 모세가 너희에게 어떻게 명하였느냐. 이르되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락하였나이다 라고 부분적으로 부득이한 경우에 이혼할 수 있음을 지금 구약 성경에서 모세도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부부, 부득이한 경우에 그것은 어, 뭐 이혼 증서를 써주며 어, 또 어, 이혼할 수가 있음을 어, 예수님도 모세의 그런 예를 들어서 말씀을 하고 계시죠. 어, 우리는 늘 이상과 현실 속에서 참 이렇게 갈등이 많고 해석이 많아요. 성경도 어떤 원칙적인 것을 말씀하시는 부분이 있고 또 현실로 들어오면은 또 그것을 어떻게 현실에서 해석을 해야 되는가라는 것을 여러 가지 성경에서도 구약이 다르고 또 조금 신약이 다르고 조금 조금 뭐 포인트가 다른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원칙론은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둘이 부모를 떠나서 한 몸을 이루는 것, 그리고 계속 사는 것이 원칙이죠. 그러나 부득이한 경우, 지금 모세의 경우에도 이혼 증서를 써주기를 허락하라라는 말씀처럼 부득이한 경우는 그럴 수 있음을 지금 약간의 여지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이제 신약으로 넘어와서 사도 바울이 쓴 고린도 전서 칠 장을 보면은 상당히 좀 진보적인 그러한 견해를 갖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부득이한 경우에 갈리게 하거든 갈리게 해라, 그런 일로 서로 구애받지 말아라 라는 말씀을 제한적으로 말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우리는 어느 누구도 인생의 의미 또 하나님의 말씀의 의미를 백 퍼센트 다 알 수 없는 그러한 연약함이 있습니다. 나름대로 믿음으로 살고 나름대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면서도 어떤 상황 속에서 어떤 현실 속에서 또 우리가 부딪혀오는 수많은 일들이 있을 때 우리가 그런 답을 성경에서 어떻게 찾을 것인가, 또 예수님 어떻게 말씀하시나, 또 예수님 이후에 가장 위대한 신학자이고 또 우리의 어떤 생활의 믿음의 짐을 주는 성경 혹은 사도 바울 혹은 또 다른 사도들은 어떻게 말씀하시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말씀에서 눈여겨보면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지혜이고 믿음인 줄 압니다. 욥기를 제가 언제 좀 기회 되면 욥기를 한번 좀 같이 쭉 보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저도 이제 그 전에 욥기를 좀 어, 뭐 성경 공부를 하고 또 설교를 하고 또 기회가 되면 좀 욥기에 대해서 좀 한번 뭐 글을 좀 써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요. 큰 주제는 잡고 또 자료도 자꾸 이렇게 좀 조금 조금 이제 뭐 좀 모으고 있는데, 제가 볼 때 욥기에서 아주 중요한 그런 이제 어떤 그 변화가 뭐냐면은 욥기의 초기에는 그런 흐름이 있어요. 어, 인생, 또 자녀 문제, 혹은 하나님과 어떤 이런저런 모든 문제에 있어서 욥기의 초반에 보면은 그럴 수 없다요. 절대로 여지가 없어요. 그럴 수 없다. 근데 욥기가 중반으로 넘어가며 후반으로 가면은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라는 여지가 생겨요. 욥이 처음에는 아주 뭐 단호하거든요. 자기가 다 맞는 거예요. 다 틀려요. 자기만 유일한 답이에요. 그런데 고난을 당하고 이런저런 일을 다 겪으면서 생각의 폭이 넓어져요. 어, 여러 가지 인생을 보고 사물을 보고 인생 보고 하나님 보는 눈이 넓어지면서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라는 것으로 점점점 인생의 폭이 넓어지는 그런 것을 보면서 고난이 주는 신비, 또 고난이 주는 어떤 그러한 순수함, 고난이 주는 어떤 눈의 안목의 넓어짐, 이런 것들이 욥기에 흘러가는 아주 중요한 그런 흐름 중에 하나이거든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또 이제 비가 내리는 봄 아침인데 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 주신 우리 일터에서 가정에서 또 믿음 생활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매일매일 크든 작든 우리는 사람 만나고 또 우리가 뭐 개인적으로 경험하는 이런저런 일들이 있는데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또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일까, 그것을 나름대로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무엇보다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게 너무 중요해요.
그리고 그런 사랑으로 또 이웃을, 누군가를 사랑하면서 정말 사랑이라는 하나님의 큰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그런 것으로 우리 인생을 또 복되게 하루하루 만들어 가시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